편집을 하다 보면 프리미어가 자꾸 버벅거리고 느려져서 답답할 때 있으셨죠? 이런 현상이 계속되면 편집 흐름도 끊기고 작업 시간도 몇 배나 늘어나고 결국에는 영상 퀄리티까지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저도 회사에서 마감을 앞두고 편집을 할 때 이 버벅거림 때문에 자막 하나 넣는데 몇 분씩 걸려서 진짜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편집을 훨씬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기본 환경 설정에 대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설정만 잘 해놔도 작업이 훨씬 부드럽게 진행될 거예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프로젝트 설정인데요. 프리미어 상단 메뉴에서 파일, 프로젝트 설정, 일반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renderer 항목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영상 편집의 속도는 결국 그래픽을 얼마나 빨리 처리하느냐에 달려 있거든요. 이때 피씨의 두뇌인 씨피유가 모든 일을 처리하게 만들면 당연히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걸 도와주기 위해 그래픽카드, 지피유라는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프리미어가 이 조력자의 힘을 최대한 빌리도록 설정을 하는 게 이 속도 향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renderer 옵션을 머큐리 재생 엔진 GPU 가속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제 피씨는 맥이라서 메탈이라고 적혀있고 아마 윈도우를 쓰시는 분들은 쿠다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만약에 피씨에 외장 그래픽카드가 없는데 이 항목이 GPU 가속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화면이 깨지거나 이상하게 표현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럴 때는 소프트웨어 전용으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환경 설정에서도 옵션을 좀 바꿔줄게요. 프리미어 상단에 프리미어 프로, 환경 설정, 일반으로 들어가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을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미디어입니다. 미디어에서 밑으로 내려보면 에이치 이백육십사, 에이치이브이씨, 하드웨어 가속화 디코딩 사용 이 부분을 해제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디코딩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압축되어 있는 걸 푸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영상은 에이치 이백육십사나 에이치 이백육십오 같은 코덱으로 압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재생을 하려면 이 압축을 풀어주는, 즉 디코딩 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하드웨어 가속 디코딩을 체크해 놓으면 씨피유 대신에 지피유의 영상을 풀어달라 라고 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속도는 더 빨라져야 되지만 오히려 충돌이 나서 버벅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을 꺼두면 씨피유가 대신 처리를 하게 되면서 영상이 더 안정적으로 재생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미디어 캐시 항목인데요. 프리미어는 영상 작업을 할 때 빠른 로딩을 위해 임시 파일을 계속 쌓아두는데 이게 많아지면 컴퓨터가 무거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래된 캐시 파일은 주기적으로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미디어 캐시 파일 제거에서 삭제를 누른 후 사용하지 않거나 원본이 삭제된 캐시 파일만 없애고 싶다면 사용하지 않는 미디어 캐시 파일을 삭제합니다를 선택하고, 모든 캐시 파일을 삭제하고 싶다면 모든 미디어 캐시 파일 삭제를 선택해줍니다. 저는 오래된 프로젝트 파일은 따로 외장하드에 보관을 하고 있어서 이 미디어 캐시 파일 삭제는 신경을 많이 써주진 않고 있는데, 백업용 디스크가 없는 경우에는 아래의 미디어 캐시 관리 카테고리에서 자동 정리 옵션을 일정 기간이 지난 파일은 삭제되도록 설정을 해놓으면 컴퓨터 용량 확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메모리 부분인데요. 여기서 다른 응용 프로그램을 위한 예약된 램 수치가 높게 설정되어 있으면 그만큼 프리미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메모리 공간이 줄어들어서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 수치를 시스템이 허용하는 가장 낮은 값으로 설정하면 전체적인 작업 속도와 렌더링 효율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다른 프로그램도 함께 사용하고 있다면 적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할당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프리미어 작업이 우선이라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프리미어에 할당해 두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제 편집을 할 때 유용한 설정도 몇 개 해볼 건데요. 먼저 자동 저장인데 프리미어로 작업을 하다 보면 갑자기 화면이 꺼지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이때를 대비해서 자동으로 저장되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십 분 간격에 오 회 백업으로 되어 있지만 저장 간격은 짧게 설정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타임라인에서 타임라인 재생 자동 스크롤을 페이지 스크롤로, 스냅을 사용하는 경우 타임라인의 재생헤드 스냅을 선택해줘야 나중에 인디케이터가 클립 끝에 갔을 때 자석처럼 붙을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줘도 기본적인 환경 설정이 끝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알아두면 정말 도움이 되는 설정이 하나 있어요. 특히 자막 작업할 때 타임라인이 버벅거리고 느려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럴 땐 타임라인 쪽을 보면 타임라인 표시 설정이라고 스패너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클릭해서 트리밍 동안 합성 미리 보기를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트리밍 동안 합성 이미지 보기는 드래그를 하면서 클립 길이를 조절할 때 현재 영상과 내가 조절하는 영상의 부분을 미리 보여주는 건데요. 잘 사용하지 않지만 켜두면 편집이 굉장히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해제해 주셔야 버벅거림을 그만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영상 편집에서 미리 작업 환경을 세팅해 놓는 게 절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알려드린 이 환경 설정은 단순히 옵션이 아니라 꾸준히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기초 체력이에요. 환경이 안정적이어야 아이디어도 그만큼 자유롭게 펼칠 수 있고 결과물의 퀄리티도 달라지니까요. 오늘 알려드린 설정은 꼭 적용해 보시고 쾌적한 환경에서 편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아 그럼 이제 편집은 어떻게 시작하지? 라는 궁금증이 생기셨을 텐데요. 편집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따라할 수 있도록 정리해둔 영상은 고정 댓글 링크에 달아뒀으니까요. 이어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 채널이 작아서 필요할 때 찾아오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미리 구독을 해두시면 앞으로 올라올 유익한 편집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